이건 꼭 사야 해! 안녕 얘들아, 나는 뿅설공주라고 해. 오늘은 나의 수면 꿀템, 이 피부를 위한 수면 꿀템을 소개해주려고 한단다. 그러나 나는 소개를 하지 않을 거야. 왜? 나는 자야 하거든. 그래서 여기 나의 일곱 난쟁이들이 나의 수면 꿀템을 소개해줄 테니 끝까지 잘 들어보도록 하렴. 그럼 나는 안녕. 안녕 얘들아, 우리는 뿅설공주를 지키는 일곱 난쟁이들이야.
안녕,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뿅설공주의 수면 꿀템을 소개해주려고 해.
우리는 뿅설공주의 일곱 남쟁이들이야. 오늘은 송이토퍼에 대해 소개해주려고 해.
오늘 역시 송이토퍼에 대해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곳이 바로 송이토퍼.
송이토퍼는 지금 우리가 위에 앉아있는 제품이야. 그럼 지금부터 송이토퍼의 장점에 대해 말해줄게.
첫 번째, 편안한 뒤척임. 서포터링 폼의 우수한 반발력으로 완벽하게 충격을 흡수, 분산 처리를 해줘.
두 번째, 체압 분산. 하이브리드 S 패턴으로 체압이 골고루 분산되자고 일어났을 때 뻐근하지 않다고.
세 번째, 요추 S라인 지지. 최적의 밀도와 경도로 배합한 서포터링 폼이 안정적으로 요추를 지지해준다고.
네 번째, 안전성. 수면 공감의 독자적인 폼 유해물질 제거 공법인 SDT 공법으로 보다 안전하다고.
그뿐만이 아니라 CertiPUR 인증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폼으로 인정받았다고.
어허, 가장 중요한 건 봉제 사용 제로라는 거지.
다섯 번째, 지속성. 자체 개발 기능성 면 커버와 최적의 폐율 폼으로 장기간 변함없이 사용 가능해.
뿅설공주가 추천하는 수면 꿀템인 송이토퍼. 여러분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여러분. 안녕.